안녕하세요, 독자 여러분, 로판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웹소설의 제목을 짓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웹소설의 제목은 독자분들이 내 소설을 접할 때 가장 먼저 보시게 되는 부분입니다. 우선 제목이 마음에 들어야 작품 소개도 읽고 나아가서 일 화를 클릭하시게 되니 그 중요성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요 몇 년간 웹소설 작품 수가 많아지면서 격심한 경쟁 속에서 눈에 띄게 된 트렌드는 문장형 제목의 사용입니다. 수없이 쏟아지는 작품 속에서 내 작품이 어떤 장르에 속하고 어떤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내용이 펼쳐질지 최대한 빨리 어필해서 경쟁력을 갖추고자 하는 시도의 일환입니다. 제가 듣고 흥미로웠던 제목은 철수를 구하시오, 로판을 모르면 죽습니다. 내 동생을 건들면 너희는 다 죽은 목숨이다. 남주들과 외딴 섬에 갇혀버렸다 등입니다. 딱 들으면 장르를 알 수 있고 나아가선 남주가 누군지 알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목이 딱 들으면 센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는 일단 제목에서 내 소설의 내용이 드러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남주들과 외딴 섬에 갇혀버렸다. 딱 들으면 이 작품이 책빙이물이며 주인공과 얽힐 남자가 최소한 둘 이상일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배경이 외딴 섬이며 갇혀있다고 하니 잘생긴 남자들과 지속적으로 많은 교류를 할 확률이 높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명사형으로 끝나는 제목이어도 됩니다. 데뷔 못하면 죽는 병 걸림, 빈껍데기 공작부인, 아기 황후님, 성스러운 아이돌, 성자들이 내 제자. 모두 명사형으로 제목이 끝나지만 문장형 제목과 마찬가지로 소설 장르와 키워드, 주인공의 신분 및 소설 내용 등의 셀링 포인트를 적어도 한 가지 이상 담고 있습니다. 책빙이물을 쓰신다면 내 주인공이 빙의한 책 속에서 원래 어떤 역할이었는지, 남주는 또 원래 어떤 역할이었는지, 빙의한 책의 장르가 뭔지를 짚어주시는 제목이 많습니다. 네이버 웹툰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웹툰 중에 하나가 엔딩 이후에 서브남을 주워버렸다죠. 이렇게 서브남을 주워버렸다, 그리고 엔딩 이런 단어를 보는 것으로서 아, 이 인물이 지금 어떤 로판 속에 빙의했다. 근데 엔딩 이전에 중요한 인물은 아닌 것 같구나. 그리고 이 소설의 주인공은 서브남이었던 아이구나. 뭐 이런 걸 알 수 있죠. 육아물 쓰시는 분들은 제목에 내 주인공이 어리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 단어나 아예 나이를 기재하시기도 하고, 아빠나 오빠처럼 육아물에 보통 꼭 있는 중요한 인물의 존재를 제목으로 알려주시기도 합니다. 현판이라면 랭킹, 성좌, 던전처럼 현판에서 흔히 쓰는 소재를 제목에 넣어 독자분들이 알아보시기 쉽게 해주시는 경우가 많고요.
이번 영상에선 웹소설 제목 짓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키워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